네, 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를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십팔 년간 운영하고 다이어트를 지도해온 다이어트 전문가 인간조각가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이나 다이어트에 대한 설명을 하기보다는 어 이제 오늘 이제 살잡이를 졸업하는 그 원피스 여신님이 계세요. 이제 그분의 그 전후 모습과 후기를 올리게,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, 왜 그러냐 하면은, 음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올렸듯이 그 요즘 다이어트 내성들이 너무 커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다이어트 내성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점 살이 안 빠져요. 이게 본인이 하다 보면 이전에 같은 어떤 걸 했는데도 안 빠진다 이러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특히 저번에도 영상에서 올렸는데 그 다, 탄수화물을 아예 빼버리는 그 저탄고지, 이게 그런 다이어트를 오래 하신 분들은 진짜로 이렇게 폭식 와서 다시 쪄버리는 상태죠. 이제 뺐다가 그렇게 되면 안 빠져요. 다른 어떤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이제 그런 상태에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, 이분께서 그런 상태에서 오셨고 정말 힘들게, 이렇게 정말 이렇게 힘들게 진행하다 보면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는데도 끝까지 따라 주셨어요. 그래서 그야말로 요즘 제가 다이어트에 대한 설명을 쭉 이어가는 중에 거기에 대한 그 산 증인이 아닐까 싶어 가지고 오늘 그 영상과 후기를 읽으면서 이거 올려야 되겠다 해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영상 제가 이제 소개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칠 점 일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오늘, 어, 졸업 후기를 올리신 분인데, 어, 직접 그 글들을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세요.
누구보다도 당사자인 본인이 가장 즐거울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관리자인 저로서도 그 다른 사람보다는 이렇게 살이 잘 빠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다이어트 경험 없는 사람들. 근데 이렇게 다이어트 경험 많고 잘 안 빠지는 사람들, 그렇게 마음고생이 심한 사람들을 이렇게 완성시켜 놓고 나면 정말 흐뭇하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